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10일 월요일 스콜라스티카 성녀 기념일이며 연중제 5주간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연중주 기념일이니까 연중주간, 네, 독서와 복음이죠. 그래서 연중제 5주간 월요일에 월화수목금토 독서 복음 성경 공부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5주간 홀수회 5주간 월화수목금토는 창세기예요. 창세기. 창세기. 홀수에는 창세기. 복음은 짝수의 홀수에 똑같아요. 복음은 5주간 복음은 마르코 복음 6, 7, 8. 그래서 창세기를 중심으로 볼까요? 원래 지난주 휴강 안 했으면 지난주에 열왕기를 하고 오늘 창세기 딱 들어갈 텐데 같이. 오늘 지난주 휴강이어서 오늘 열왕기 전체 다 끝내고, 다음 주에 창세기, 그 다음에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쭉 공부하겠습니다. 네, 월요 성경에서. 자, 그러면 오늘 창세기 주해는 다음 주에 보도록 하고요. 그것보다도 우리는 여기서 주해를 하기보다는 창세기의 역사적 배경을 좀 볼까요? 이미 다 공부하셨지만 창세기는 언제 쓰이나? 네. 제일 먼저 쓰여진 성경은 <clears throat> 원신명기입니다. 원신명기, 신명기 12에서 26, 여기 원신명기는 마이너스 750년경에 쓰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622년부터 원신명기 뒤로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에 초본이 쓰이고, 예. 그리고 바빌론 유배 가서 한 번 더 수정을 하면서, 예, 538년 귀환한 다음에 500년부터 400년 그 사이에 <clears throat> 오경이 편집됩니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400에 창세기 최종적으로 편집되죠. 그러니까 창세기 편집되기 전에 미리미리 뭐가 쓰여요? 창세기가 쓰여지기 전에 <clears throat> 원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그죠? 창세기 쓰여기 전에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가 바빌론 유배 중에 구상이 되고, 유배 이후에 쭉 되다가 맨 나중에 오늘 공부하는 창세기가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쓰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보면 구경의 구조를 보시면 맨 먼저 750년경에 요거 신명기 법전이 먼저 쓰이고, 그 다음에 요 십계명 법전, 계약법전, 제2성전 이후에 성결법전 이런 것들이 이제 되면서 이거는 이제 요거는 나중이고 750년경에 이것이 편집이 되고, 이거 북왕국이 멸망 후 100년 후에, 100년 후에 요시야 종교개혁으로 요 작업이 됩니다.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그리고 요 신명기의 앞뒤로, 원신명기 앞뒤로 붙었죠, 그죠? 그리고 바빌론 유배 갔다 와서 앞에 이러한 것들을 중심으로 또 여기 탈출전승, 시나이전승, 광야전승 이런 것들을 해서 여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8개가 됐죠, 그죠? 그러면서 출애굽 탈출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당신 백성을 이끌어내서 이렇게 되니까는 출애굽의 하나님에 대한 보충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앞에 이 기원사 성조사를 앞에 붙이게 돼요. 기원사 성조사. 그래서 여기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나중에 기원사 성조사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바빌론 유배 이후에 페르시아 식민 시대에 <clears throat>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이렇게 8개가 생겼다가 8개 편집했다가 맨 나중에 출애굽에 대한 보충 설명이 필요해서 맨 나중에 요것이 붙게 됩니다. 요거 이렇게. 그래서 1장부터 11장까지 기원사, 그 다음에 12부터 50까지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 요셉 이야기 이렇게 붙게 돼요. 출애굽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그래서 맨 앞에 기원사, 세상의 기원, 창조의 기원, 그 다음에 인간의 기원, 죄의 기원, 계약의 기원, 기원사가 붙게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을 보시면 본문 창세기 1장부터 3장까지 기원사죠, 그죠? 기원사. 창세기 본문 보겠습니다. 여기 연중제 5주간 월요일 딱 있죠, 그죠? 태초에, 한처음에 하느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첫째 날 빛이 생겨라. 그래서 빛이 생겼습니다. 첫째 날. 그죠? 2번 둘째 날 궁창이 생겨라. 그래서 하늘을 만드셨어요. 예. 맨 처음에 이 어둠이 시면을 덮고 있어서 혼돈 상태여서 너무 껌껌해서 어둡잖아. 그러니 1번 아이고 너무 어두워, 스위치 켜봐. 빛이 생겨라. 그래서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 하늘, 그죠? 하늘. 셋째 날 땅과 바다 그리고 식물들. 넷째 날 큰 빗물체, 작은 빗물체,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 넷째 날. 다섯째 날은 육해공군 중에 제일 먼저 해군, 물에서 우글거리며 움직이는 물고기들. 그 다음에 공군, 새들. 예, 다섯째 날 그러니까 해군과 공군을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 육군들, 집짐승, 들짐승, 그리고, 그죠? 집짐승, 들짐승, 그리고 육군 중에 제일 강한 사람. 예. 여기는 해군, 공군, 여섯 번째 날 육군. 6일째는 육군. 그래서 집짐승, 들짐승, 그리고 육군, 사람. 자, 이렇게 사람을 만들었는데 인간의 기원이 뭐냐? 기원은 하느님이다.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clears throat> 그죠? 하느님 모상대로 인간이 창조되었다. 여섯 번째 날. 그리고 일곱 번째 날 어떻게 했다고요? 일곱 번째 날 쉬셨다. 예. 하느님이 쉬셨다. 왜 쉬어요? 복 주려고. 일곱 번째 날 복을 내리시고 그리고 그날을 거룩하게 축성하셨다. 그래서 인간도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인간도 일곱 번째 날 하느님의 안식에 동참하면 어떻게 된다고? 일곱 번째 날 복을 받고 성화된다. 일곱 번째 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창세기 2장은 또 약간 다른 스타일의 창조입니다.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창세기 2장에서는 창세기 1장에서는 하느님의 우상대로 인간을 창조했는데 창세기 2장에서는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셨다. 네. 그리고 에덴 동산을 하나 만들어서 사람을 두셨다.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그것을 일구고 돌보게 하셨다. 네? 그리고 16절, 2장 16절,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clears throat> 명령하셨다는 건데 <clears throat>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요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 앞에가 중요합니다. 하느님과 사람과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네. 하느님이 사람에게 하지 마라 하고 명령을 하셨는데 중요한 거는 인간을 어떤 존재로 만드셨다? 하느님과 약속이 되는 존재. 그래서 계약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무슨 뭘 열매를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포인트는 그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요. 근데 그 약속이 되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는데 어떤 존재로? 하느님과 약속이 되는. 하느님이 하지 마 하면은 오케이, 예, 알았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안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다. 그래서 사람은 <clears throat> 하느님의 말씀에, 하느님 명령에 순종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에덴 동산에서 2장 18절 이후에 하느님이 아담하고는 약속이 있는데 그 다음에 협력자를 만들었어요. 협력자. 그래서 외로워 혼자 있는 거 좋지 않으니까 알맞은 협력자로 뭐뭐뭐뭐 다 만들었는데 새들과 짐승과, 예? 강아지도 만들고 식물도 만들고 반려견, 반려식물 뭐 했는데 아니다. 협력자를 찾지 못하였다. 네. 반려동물은 협력자가 아니다. 협력자. 사람이다, 사람. 그래서 여자를 만들어서, 예, 그래서 아담이 오, 내 살이구나, 나의 반려자구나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어떻게 한다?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야 돼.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야지 아내와 한 몸이 되는 거지. 이 아버지와 어머니에 매여 있으면, 그러잖아. 여기서 엄마가 중요해. 엄마. 엄마는 아들을 낳고 계속 관여하려고 그래. 근데 아들은 엄마를 떠나야지. 그래야지 아내와 한 가정 공동체를 이루잖아. 그죠? 여기 엄마들. 그죠? 그래서 아들은 내보내야 된다. 그래야지 독립을 합니다. 독립 공동체를 이루어요. 사람과 그의 아내는 둘 다 알몸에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3장 죄의 기원입니다. 인간의 죄. 여기서 상징적인 표현이 나오는데 뱀, 유혹자입니다. 유혹자. 유혹자가 어떻게 유혹을 하냐면, 야, 여자한테 하느님이 이 동산에 어떤 나무에서든지 절대로 모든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그랬지? 아우, 하느님은 지독해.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여자가 아니야. 하느님은 다 따먹어도 된다 그랬어. 근데 한가운데 있는 그것만, 하느님이 하지 말라는 하나만 따먹지 마라 그랬어. 그러니까는 뱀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자가 유혹에 넘어갔다. 처음엔 어떻게 유혹을 해요? 동산에 있는 어떤 나무에든지 열매를 절대 아무것도 따먹지 마라 그랬지? 하나님은 너무 잔인한 분이시지? 그러니까 여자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듣기로는 다 해도 되는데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만 하지 마라 그랬어. 딴 거는 다 해도 되는데 우상숭배만 하지 마라 그랬어. 하느님 말씀만 지키라 그랬어. 다른 건 다 괜찮아. 요거죠, 그죠. 그러니까 유혹자가 뭐라 그래요? 괜찮아. 어겨도 돼. 어겨도 돼. 괜찮아. 그래서 보니까 그럴 것 같아. 네. 그런데 하느님 말씀을 거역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두려웠다. 네. 하느님이 움직이는 소리를 듣고 하느님을 피했다. 숨었다. 죄의 기원. 죄의 기원이 뭐다? 하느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 불순명이다는 스토리입니다. 네. 자, 인간의 죄와 벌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람을 부르시죠. 사람아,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두려워 숨었습니다. 왜 두려워? 주님과 약속을 어겼습니다. 왜 어겼는데? 저 여자 때문에 그랬어요. 너는 왜 그랬는데? 유혹자가 저를 꾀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뱀을 상징하는 유혹자, 유혹자. 너는 인간을 그렇게 유혹을 하냐? 나중에 여자의 후손이 마귀의 대가리를 밟으리라. 유혹 여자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아담에게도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리고 일해야 된다. 일. 땀 흘려 일을 해야지 양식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가리라. <clears throat> 그러면서 하느님이, 아, 가만히 있어봐. 그렇지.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살게 했는데 안 되겠다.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게 했는데 영원히 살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 하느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결론이 23절 에덴 동산에서 내치시어 쫓아내셨다. 네. 그래서 죄와 죽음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다. 네. 그겁니다. 내치셨다. 하느님이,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의 결과가 뭐다? 하느님의 영역에서 내쫓기는 거예요. 내치시어 내쫓인다. 하느님의 영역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구원하는 그런 역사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연중 5주간 토요일 것까지 봤고요. 다음 주는 월요일에 창세기 4장부터 베트남 갔다 와서 월요일 거는 방송할 수 있겠네요. 그죠? 일단은 3장까지 손으로 쭉 써보세요. 손으로. 그죠? 우리가 다음 주에 창세기 절반 정도 할 건데요. 그래도 여기까지 한번 손으로 한번 쭉 써보시기 바랍니다. 설화 형식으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냐 아니냐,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음을 보면, 복음은 마르코 복음, 마르코 복음. 주에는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파일을 참조하시고요. 마르코 복음의 포인트는 뭐다? 8장 27절.
공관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의 포인트는 마르코 8장 27절입니다. 전부 마르코를 따르고 있어요. 네, 마르코. 자, 마르코 볼까요? 마르코 복음서. 저자가 누구냐? 모른다. 확실한 건 뭐다? 확실한 건 요한 마르코는 아니다. 그는 누구다? 해외 디아스포라 유다인이다. 유다인이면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사람이다. 해외에서 쭉 지내서 이 유다 관습을 잘 모르는, 지형을 잘 모르는 그런 부분도 본문에 나와요. 누구를 위해서 썼다? 이방인이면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이방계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썼다. 어디서 썼다? 모른다. 확실한 거는 이스라엘에서는 안 썼다. 언제 썼다? 70년 8월 29일 예루살렘 성전 파괴 전에 썼다. 네, 우린 요거를 따릅니다. 자, 마르코 복음 5주간 월요일 마르코 복음 678 678 네, 마르코 복음서 6장. 예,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당시는 지금같이 이제 많이 아프죠, 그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병자들을 병원에 가기도 쉽지 않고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예수님 옷자락에 옷만 만져도 병이 나으니까 병든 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온 것. 예수님이 계시다는 곳마다 사람들을, 병자들을 데려온다. 예. 주변에 아픈 사람들, 그렇죠. 예? 예, 주변에 아픈 사람들 좀 나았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병자들을 자기 가족들이겠죠, 그죠? 데려다 놓고 옷자락 술이라도 만지게 해주십사 고 청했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옷에 손댄 사람마다 다 치유받았다. 네. 마르복음 7장 조상들의 전통. 조상들의 전통. 유다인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요. 뭐 손 씻는 거 이런 거. 바리사이로사들이 왜 손 안 씻고 밥 먹습니까? 조상들의 전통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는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계명이다. 하느님의 계명이 더 중요하다. 나눔, 섬김, 희생봉사, 사랑이 더 중요하지 손 씻고 안 씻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너희가 전하는 전통, 이스라엘의 어떠한 규정, 법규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중요한 공정과 정의, 나눔, 사랑 이런 것들을 두 번째로 놓고 있구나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게 무슨 말입니까? 사실 손 안 씻고 뭘 먹는다 그래서 사람을 더럽힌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네, 뭐가 나와요? 나쁜 생각이 나온다는 거죠. 네, 사람 마음 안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 이런 것이 나온다는 거죠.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네. 중요한 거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지만 뇌에 이렇게 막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하고 험담하고 이렇게 했던 거에 부산물들이 있죠. 그것이 뇌의 쓰레기인데 뇌의 쓰레기가 요 뒤쪽으로 이쪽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쓰레기 청소가 안 되면 어떻게 된다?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 치매에 걸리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러한 뇌의 쓰레기가 몸에도 영향을 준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병도 걸리고 그렇다는 거죠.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나쁜 것들 때문에 몸도 나빠지고 정신세계도 나빠지고 영혼도 나빠지고, 몸과 마음과 영혼. 자, 마르코 복음 7장 시로페니케 이방인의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악령 들린 딸을 둔 엄마가 예수님께 와서 고쳐주십사, 자기 딸의 마귀를 쫓아주십사. 그러자 예수님께서 27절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받아야 된다. 먼저 이스라엘이 구원받아야 한다. 자녀들이 배불리 먹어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강아지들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 유다인들이 먼저 구원받아야 된다. 유다인의 구원을 이방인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좀 그렇다. 그러자 쪼가리라도 좀 주십시오. 강아지들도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구원의 한 조각이라도 좀 주십시오. 유대인들의, 구원은 유대인들이 먼저 받아야 된다. 요게 이제 그 구원론인데요. 이거는 상징적으로 한 얘기입니다. 예, 예수님이 안 한다 그것이 아니라 요 27절 이 표현은 마르코 복음사가의 표현이죠. 그죠? 구원은 이스라엘이 먼저다. 그러자 시로페니키아 여자가 구원의 한 조각이라도 좀 주십시오. 부스러기, 떨어진 부스러기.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케이, 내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가보니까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clears throat> 귀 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려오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에파타 열려라, 에파타 열려라, 귀가 열려라 그 얘기죠. 네, 우리 에파타 성당 있죠. 자, 그러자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열려라 하고 말씀하시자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었다. 네. 그래서 귀먹은 이를 듣게 하시고 말 못한 이를 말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자, 마르코복음 8장 이방인들도 4,000명이나 먹이시는 거 있죠. 이방인. 마르코 복음서의 독자가 누구다? 이방계 그리스도인. 그래서 예수님이 이방인의 지역도 가고 뭐 이런 부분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방인 지역에 갔을 때 유대인들에게는 빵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이방인 지역에 가셔서는 빵 7개로 4,000명을 먹이십니다. 이방인을 4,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조각 7바구니 남기셨다. 예. 그래서 8장 10절까지 쭉 보셨습니다. 자, 오늘은 월요 성경이니까 월요 성경 명동 가톨릭회관으로 오시고요. 네. 월요 성경 아카데미 회원 모집을 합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1월 달부터 이미 시작했고요. 1년 내내 매주 월요일 성경 공부, 매주 월요일 1시에 성경 공부하고 3시 미사합니다. 매주 월요일 명동 가톨릭회관 3층 대강실입니다. 연회비는 12만원. 네.
3월 달에 등록했는데 12만원 내요? 네, 3월 달에 등록이도 그 다음 내년 2월까지 이렇게 합니다. 네, 1년 연회비 냅니다. 네, 3월 성경 특강은 3월 7일입니다. 3월 7일 창세기, 탈출기, 신명기 3개 할 거고요. 네, 특강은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2월 10일 월요일 스콜라스티카 성녀 기념일을 맞아서 이번 주 독서복음 창세기 공부했고 마르코 복음 본문 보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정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